주님 감사합니다. 명절 지나고 이렇게 주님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도우신 은혜 감사합니다. 이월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갈급한 심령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믿음 위에 주님께서 인도하신 은혜를 부어주셔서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심을 깨닫고 승리하는 그런 이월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새롭게 주신 이월도 하나님의 도와주시는 은혜가 풍성하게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산에 사는 결혼 오십 주년을 맞이한 부부가 손자 손녀와 함께 여행을 떠났습니다. 아름답지요. 가족을 위해서 평생을 살아온, 헌신하며 살아온 아버지가 가족들과 함께 생애 첫 해외여행을 떠났습니다. 참 아름답죠. 진주에 사는 강모 씨는 평생 자신을 위해 헌신한 부모님을 위해서 함께 여행을 떠났습니다. 서울에 사는 박모 씨는 바쁜 직장 생활로 함께하지 못했던 친정어머니와 함께 여행을 떠났습니다. 오랫동안 자신들의 일로 바빠서 떨어져 살던 두 자매가 함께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여행을 떠났어요. 참 얼마나 아름다운 사연입니까? 그런데 이들 모두는 지난해 십이월 이십구일 오전 아홉 시 삼십삼 분 아, 무안공항에 불시착한 비행기 사고로 여행에서 돌아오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 외에도 안타까운 사연들이 참 많은데 출발할 때 그 아름다웠던 사연들이 이렇게 비극적인 사연으로 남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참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런 사연들을 들고 갔었는데 누가 그걸 알았다면 그것으로 갔겠습니까? 그것으로 그 비행기를 탔을 것이며 그 공항에 내렸겠냐. 누가 그것을 알았더라면. 어떤 운송수단 가운데에서도 이 비행기가 가장 안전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계속해서 이제 비행기 사고가 일어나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세상은 뭐가 없다?
절대로 알 수 없다. 우리 인생은 장래를 알 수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무리 큰 소리 치며 살아도 이 세상에서 확실한 보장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안해서 그런지 요즘 부쩍 점쟁이들이 매스컴이고 어디고 너무 많이 나와요. 이게 시대의 반영이거든요. 정치판에도 무당이 등장하고 티비에서도 무당이 자주 나옵니다. 이 나라가 어떻게 될런지 모르겠는데 악한 사탄이 크게 역사하는 거죠. 예수 믿는다는 사람들이 점쟁이 앞에 앉아있고, 그러면 뭐 운명이 바뀝니까? 그러면 팔자가 고쳐집니까? 제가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사람들이 그걸 보고 쏠깃하거든요. 맞히는 게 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했어요. 그러면 점쟁이들이 팔자를 고친다면, 그러면 점쟁이를 대통령 시키고 점쟁이를 국회의원 시키고 점쟁이를 공무원 시키고 점쟁이를 선생 시키면 자기는 물론 나라 팔자도 안 고쳐지겠습니까? 이거 이 모양 이 꼴 되겠습니까? 그렇게 신통방통한 점쟁이 세상인데 나라는 왜 이러느냐? 알이 아니죠. 왜 그런지 아십니까? 사람들이 불안하다는 거죠. 거기다가 악한 마귀의 역사로 불안을 조장까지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불안해서 그렇게 무당들을 찾아가요. 이런 불안한 때일수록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요, 정신을 허탄한 곳에 헛것에 두면 절대로 안 되고요, 정신 바짝 차리고 확실한 보장은 어디에만 있다? 하나님께만 있다. 이런 확신 가지고 세상 사람들이 불안 속에 탈자, 팔자 타령하면서 이리저리 쫓아다닐 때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에게 허락하시는 복의 문을 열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그 하나님 앞으로 더 가까이 우리는 가야 된다는 거죠. 이런 때는 어떤 때라? 점쟁이 앞으로, 무당 앞으로 갈 때가 아니라 하나님 앞으로 갈 때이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보장하신 그 약속들을 이제 우리가 이월을 시작하면서 한번 들어보자는 거죠. <clears throat> 첫째는 뭐냐 하면 도와주시겠다는 보장이에요. 여러분, 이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 도와준다고요? 하나님이 도와준다고요. 점쟁이들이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도와주신다고요. 자, 이십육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을 읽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성령도 우리를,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겠다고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팔 절에 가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자, 이렇게 막 모아보면 이런 거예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면서 뭘 도와주겠다? 너희 연약함을 도와주겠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우리가 간구할 때만 도와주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확실한 보장이라는 거예요. 너 기도했냐? 너 기도 안 했냐? 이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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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으로 하나님께서 얘기하지 않으시고 우리가 간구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된 이것 때문에 하나님 뭐 하신다? 너희가 세상 끝날까지 네가 살아라. 그때까지라도 나는 너를 어떻게 한다? 너희 연약함을 도와줄게. 사람은 한평생 도움이 필요합니다. 도움 필요 없는 독불장군은 없어요. 그리고 서로 돕고 서로 기대고 살아가도록 지음받았어요. 여러분, 창세기 일 장에 보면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뭐했다? 좋지 않으니 하시면서 뭘 세운 거예요? 가정 세워주신 거예요. 이게 뭔 줄 아십니까? 연약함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도와주신 거예요. 그 가정의 연약함. 그러니까 가정을 세우신 자체 그 자체가 뭐예요? 연약함을 도와주신 거예요. 우리가 연약할 때가 있지만 그 연약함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오늘을 살고 앞으로도 살아가게 된다. 도와주신다. 앞으로의 삶도 약속하, 도와주신다. 약속하신 이 약속하신 보장을 확실히 붙잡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상 첫 번째 얘기한 사연들처럼 우리는요, 앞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른 채 살고 있잖아요. 지금 이 이후의 일들을 우리가 무엇 하나 아는 게 있습니까? 전혀 알지 못해요. 모르고 비행기를 타고, 모르고 기차를 타고, 모르고 자동차를 타는 사람들입니다. 아무것도 몰라요. 그런데 그렇게 모르는 상황 속에서 도움의 손길이 있다면 얼마나 감사한 겁니까? 여러분, 그러니 하나님께서 그런 모르는 거 살아가는 세상사에서 도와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 우리가 이런저런 고집 피우지 말고요, 그 도움의 손길을 팍 붙잡고 여러분 믿고 잡으면 되는 거예요. 우리는 누구다? 하나님이 도우시는 사람들이다. 이거 붙잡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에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이건 무슨 얘기냐 하면 뭐 이상한 거다고 뭐 얘기하는 사람들도 이야기 듣지 마라. 그리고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마라. 그도 숨 넘어가면 일개 흙으로 돌아가는 미물일 뿐이다. 그런 말 듣고 너의 운명을 바꾸지 마라, 이런 얘기잖아요. 너의 인생을 바꾸지 마라, 이런 얘기잖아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다른 거 보거나 점쟁이 같은 사람들 말 의지하지 말고 이월 하나님 도와주신다고 하니 하나님 의지하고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도 고백하기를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에 이렇게 고백했어요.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고백했다니까요. 왜? 하나님이 도와주심을 확실히 믿었기 때문인 거죠. 딴 거 있습니까? 여러분, 이월에 우리 시작했으니까요. 빠르긴 참 빠르다, 그지요? 어디로 가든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도와주심을 내가 확실히 믿습니다. 기도하고 그 도움 받아서 모르는 장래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어떤 보장을 하셨느냐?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렇게 확실한 보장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할 때는 안 듣고 점쟁이들이 얘기할 때는 아이 신통하다 이런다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짚어주는데도. 여러분, 이건 신통이 아니고 뭐라는 줄 아십니까? 따라합시다. 영통입니다. 영통. 아, 얼마나 대단한. 이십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십팔 절 읽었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세상 사람들은 늘 좋아야 좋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잘 되어야 좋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오늘 믿음의 사람들은 잘 되어도 좋고 안 되어도 좋습니다. 왜? 마지막은 잘 되기 때문에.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잘 될 때도 있지요. 또 안 될 때도 있지요. 그래서 우리 보고 있잖아요. 기쁜 날도 있고 슬픈 날도 있고. 그래서 하나님이 자연계시로 보여주잖아요. 비 오는 날도 있다. 바람 부는 날도 있다. 아, 그래요. 땅에 씨를, 씨를 뿌렸어요. 아, 뿌려놓으면 뭐 여러 가지 기상의 변화로 인해서 어떤 때는요, 그야말로 안 돼요. 참 안 돼요. 그런데 우리가 알지요. 그래도요, 그 가운데 뭐는 나더라? 열매는 있어요. 그죠? 소출이 풍성치 못할 따름이지 하나님은 뭐예요? 그런 날 조금 가운데서도 보여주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매는 열리는 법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이해하지 못할 참 안 되는 일들, 잘못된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자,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꽁꽁 묶어서 어떻게 하신다? 마지막에는 반드시 선으로 인도하시고 결과는 무엇으로? 복이 되게 하신다. 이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이 말이에요.
어떤 것이든지 좋습니다. 어떻게 엉클어져 있어도 좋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마지막에는 어떻게 한다? 다 끌어서 묶어서 어떻게 한다? 전부 다 선으로 인도하시고 결과는 복이 되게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엉클어져 있지요. 여러 가지 흐트러져 있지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선으로 인도하시고 결과는 복되게 하신다. 여러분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건 못 느끼나요? 애들이 막 얼마나 별난지요. 오 집안에 애들 키우는 집 어때요? 막 흐트러져 흐트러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흐트러져 있는 것 보고 여러분 걱정하십니까? 아무도 자기 집에 흐트러져 있는 거 보고 애가 흐트러 놓은 거 보고 걱정 안 해요. 왜냐하면 엄마가 싹 치워주거든. 싹 치우잖아요. 그것 보고 여러분 낙담하고 절망하고 실망하고 그럽니까? 울고 그럽니까? 안 그러잖아요. 왜요? 치우면 되니까. 그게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우리 앞에 어지럽혀져 있는 것들 다 어떻게 해요? 정리, 합력하여서 그것을 선으로 이루시고 마지막은 복되게 하신다. 이 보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팔려갔어요. 보디발의 집에 있을 때, 종살이 할 때, 감옥에서 옥살이 할 때, 이때 이 요셉이 어떻겠나요? 어땠을까요? 집에서는 색동저고리 입고 그냥 이렇게 추앙받던 그런 막내 아들이었는데, 그러면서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하, 나는 왜, 왜 이렇나? 내 인생은 왜 이렇나? 남의 집의 자식들은 참 잘 되는, 안 그랬겠어요? 모르겠지요. 그랬는지 안 그랬는지 모르지만 그것 별로 중요하지 않고 중요한 것 이거예요. 그러나, 그러나 결국 요셉은 어떻게 해요? 총리가 되어서 부모 형제 앞에 섰더라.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 그래요. 웅덩이에 빠지고 종살이하고 감옥살이 했어요. 그래서 참 안 됐어요. 안 됐는데 결국은 부모 형제 앞에 총리 대신이 되어서 섰더라. 저와 여러분의 마지막이 이렇다는 사실이에요. 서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잊지 마시고 그 모든 것을 합력하사 선으로 이끄신 요셉의 인생이었다. 여러분은 한 모든 수고, 여러분이 해야 할 또 많은 남아있는 수고, 마음고생, 그거 다 잘못된 겁니다. 맞아요. 그러나 우리 앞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어때요? 다만 그 되어지는 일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 결국은 선, 즉 복이 되게 해주신다. 이 보장 확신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걸 마음으로 믿고 몸으로 믿어야 돼요. 전부 다 그냥 뭐예요? 생각으로만 믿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으로 믿고 몸이 믿어서 승리하고자 일어나서 움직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참으로 영통하게 보장하신 것이 뭐냐? 우리를 뭐 하신다? 의롭게 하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삼십 절 봅니다. 삼십 절 읽습니다. 시작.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 말씀 엄청난 말씀이에요. 불러주신 것도 감사한데 부른 자들이 안 깨끗한데 깨끗하다 이야기해 주시고 안 깨끗함에도 불구하고 깨끗하다 한 것만도 감사한데 그런 사람 끌고 천국에 들어가시니 너무 감사하잖아요. 이 뜻이에요, 이게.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들입니다. 이거 여러분 믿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이고, 요 모양 요 꼴인데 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 아니요, 하나님 부르셨습니다. 그 믿음에서 시작해야 됩니다. 그래야 뭔가 미래가 있지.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 부르셨어요. 세상에 태어나면서 죄인으로 태어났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리 선택하시고 불러주셨어요. 우리가 예수 믿게 된 것이 내가 자연 발생적으로 믿게 된 것 같지만 아니에요. 어느 날 갑자기 예수 믿고 싶다고 내가 결심한 것이 아니라 뭐예요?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믿게 만들어주시고 믿게 만들어주셔서 지금 죽어도 천국이 약속되어 있는 사람들로 만들어주신 부르심 받은 자들이에요. 이 사실을 잊으면 안 돼요. 이 사실이 확실한 보장이에요. 그런데 이거 짚고 넘어가십시다. 우리 의롭습니까? 여러분 의롭습니까? 하, 자기 생각에는 모든 사람들이 그래요. 자신의 마음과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행동은 옳다 그래요. 그런 거 없어요. 뭐 그러니까 싸우지요. 여러분 내 마음, 내 생각, 내 행동 다 의로워요. 하는 거 보면 얼마나 의로운지 몰라요. 진짜 의로운가, 의로운가 모르겠으면 다 뭔 줄 아십니까? 다 지 생각이에요, 지 생각. 정확한 비유는 아니지만 이해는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비유를 드는 게 정확하지는 않아요. 여러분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 우리가 의로운 사람인지 의로운 행동인지 한번 우리 한번 봐요. 어떤 사람이 비둘기가, 비둘기도 생명인데 이걸 괄시하면 되겠나 싶어가지고 불쌍하게 여겨가지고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모이를 듬뿍 줍니다. 그러니까 비둘기가 얼마나 모였는지. 그래서 자기는 하, 그렇지, 내가 이렇게 의롭게 의로운 행동을 해야, 그치, 이 말 못하는 짐승에게도 내가 사랑을 베푸는 거야. 자기는 의로, 의로움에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돈 쓰고 시간 쓰고 해서 막.
생각도 행동도 의롭죠. 그런데 주위에 사는 사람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비둘기 때문에, 때문에 막 아이고 막 냄새에다가 이게 막 자동차 위에 에어컨 실내기 위에 베란다 창문에 막 온갖 끝에 막 떨어져서 막 죽을 맛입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밑으로 지나가지도 못합니다. 머리에 떨어질까 싶어서. 혹시 여러분 자동차 위에 비둘기 똥 떨어진 거 봤습니까? 저는 유독이 쟤를 좋아하는지요. 비둘기가 아니라 까마귀 똥까지 삽니다. 얼마나 크지요. 이야, 비둘기 밥을 준 사람은 착하고 의로운 행동이었는데 사람들은 피해를 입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이 비둘기 밥 준 사람을 향해서 막 욕을 하면서 너희 집 앞에 가가지고 너희 집 앞에 모아놓고 비둘기에게 밥 주라 그래요. 그럼 이 사람 자기 집 앞에 가서 진짜 비둘기 모아놓고 밥 주냐? 안 줘요. 그건. 그건 안 해요. 왜냐하면 자기에게 피해 있으니까. 그래서 의로운 행동도 남에게 피해주는 딴 데 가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판단합시다. 비둘기 밥 준 사람이 하, 나쁜 사람입니까? 그것도 아니라 참 잘못한 것도 아니라. 그러면 피해를 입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잘못입니까? 아닙니까? 또 그래 보니까 잘못이기도 합니다. 정답을 찾고자 하는 것이 아니에요. 뭐냐면 의, 무엇이 의로운 생각이고 무엇이 의로운 행동이고 무엇이 의로운 말이냐 이겁니다. 다 자기, 자기 입장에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뭐 할 수 없다? 절대로 뭐 할 수 없다? 의로울 수 없어요. 절대로 의로울 수 없어요. 그러니 의롭다 하면 안 돼요. 절대로 스스로 의로우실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의 영화로움의 사실은 우리 이 모습으로는 절대로 이룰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뭐 했다는 거예요? 의롭다 여겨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롭다 인정해 주심으로 구원과 천국과 거리가 먼 우리가 어떻게 해요? 천국과 가까운 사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국 백성 된 거지요. 의롭게 여겨주셨다. 이것을 칭의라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이걸 가장 쉽게 얘기하면 온몸이 더러운데 깨끗한 옷으로 딱 입혀가지고 안 보이게 해주셨다 그런 뜻이에요. 이 칭의가. 이렇게 하셔서 어떻게 해요? 뭐 우리의 몸뚱아리 생각으로는 우리의 행동으로는 절대로 천국 백성은 안 되는데 칭의라는 옷을 딱 입혀가지고 거룩한 이렇게 성의를 입혀가지고 깨끗하다 인정해 주시고 천국 들어가게 해주셨다. 이 사실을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하신 그런 보장이라는 거예요. 자, 거꾸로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절대로 의롭지 못합니다. 의롭지 못하기 때문에 그때마다 정죄를 받으면 우리는 그때마다 죽어야 될 사람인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직까지 살려주신 것은 칭의, 의롭다 여겨주신 까닭인 거예요. 세상에 수많은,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져 빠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왜 그, 그렇게 죽지 아니하느냐? 하나님이 내 의로 봐서는 죽어야 될 사람이지만 이 옷을 입혀주셔서 죽지 아니하고 살아서 천국을 소망하게 되었다. 이 확실한 보장, 이 보장으로 우리는 불안하지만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런 믿음의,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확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승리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 여기시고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시고 계신다. 이 보장, 여러분 잊지 마십시다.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든 내가 아무리 연약하든 하나님은 나를 부르셨고 의롭다 인정하셨고 천국 백성 삼으셨습니다. 이것 잊지 마시고 이 약속이 있는 나이므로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연약하라고 자꾸 공포에 공포를 조장한다 할지라도 조금 더 흔들리지 마시고 부르신 대로 의롭다 하신 대로 모든 것을 합력하사 선을 이루셔서 우리를 인도하실 줄 믿고 오늘 말씀 주신 대로 이것이 보장된 약속인 줄 알고 보장 속에 살아가자는 거예요. 불안해하지 말고요. 그래서 기대하고 기도하고 그저 기다리면서 보장하셨으니까 보장대로 되는 겁니다. 예, 보장대로 끝까지 되어지는 이 사실 여러분 잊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보장하셨으니 이월 뭐 또 뭐, 뭐, 병, 뭐 새로운 일이 있겠나? 아, 모르잖아요. 우리의 앞을 몰라요. 그러니 하나님 보장하신 대로 그거 믿고 우리는 가면 되는 거예요. 잊지 마십시다. 잊지 마시고 꼭 기억하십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은 합력하여 모든 것을 결국엔 선으로 이루시는 분입니다. 하나님 참 출력기 한이 없는 우리를 의롭다 하신 분입니다. 그러니 그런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시겠냐고요. 끝까지 인도하신 줄 믿고 끝까지 기다리고 기대해서 이월도 하나님 앞에 결실하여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하사랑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월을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모른 채 시작한 겁니다. 하나님, 아무것도 모릅니다. 무슨 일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 그래서 확실한 보장이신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나의 연약함을 도와주옵소서. 어지러워져 있는 내 모든 일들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주접고 더럽고 천국 가기에 적합하지 않음에도 하나님 아버지 의롭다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확실한 보장 믿고 담대하게 나아갈 테니 하나님 앞장서 계시고 우리 열심히 객길 보지 않고 따라가는 믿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이월에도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하나님께 감사한 일들 많아지는 우리 하사랑 성도들, 가정들, 자녀들, 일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